아, 그러네, 같이 찍었네.
그랜드월드는 뭐하는 곳이야, 엄마?
여기는 이렇게 옛날에 프랑스였나? 어디서? 근데 바로 돈 찾고 그냥 슬슬 마사지 샵으로 걸어가면 될 것 같아.
되게 이쁘다, 거리가. 오케이, thank you. 와, 리우라 건물 되게 이쁘지?
이게 다 우리나라에 있으면 좋겠어. 식당, 식당. 어디로 가?
이제 우리 저 앞으로.
근데 왜 베트남은 왜 그 신호등, 아니, 그게 아니라 횡단보도가 없는 거야?
그럼 여기는 완성이 안 되고.
다 공실이네. 아무것도 없네, 안에.
인테리어가 안 되는 건가?
완성은 해놓고 아직 안 쓰는 것 같아.
나도!
다인이도 찍어보자. 일로 와봐. 다인아.
나도!
하나 여기 보세요.
베트남인데 노래는 중국 노래인가?
일단 보고 있어.
5만 원권으로 해도 돼.
아빠 여기 카스카스랑
아니 여기서 그냥.
그래도 비 맞으면서 먹겠다고. 자, 뭘 사야 되는지 일단.
유리
아빠 화장실 갔다 와서 줄게.
찾았다. 찾았다, 우리 딸.
엄마 너무 복잡해.
아빠 손 잡자. 일로 와. 아빠랑 그냥 구경이나 다니자. 어때? 뚜루루뚜. 엄마 이쪽으로 올걸? 초코?
딥초코.
딥 초코?
병원에 이거 하나 풀면 되겠다.
굉장히 깊은 맛이라겠지?
예.
너는 물어봐 놓고. 야, 마쿠 찾아, 마쿠.
마쿠가 뭐야?
맛있는 쿠키. 리을아, 넌 일로 와.
근데 이건
근데 진짜 왜 약간
그지?
그게 안 보이지? 기다려봐. 내가 찾아주겠어. 반대편에 있나? 가볼까? 찾았다, 찾았다. 아빠 되게 빨리 찾지, 리을아. 엄마한테 얘기했지. 여보, 찾았어. 어. 여기 있어, 여기. 이거랑 마카다.
아니, 마카다미아 말고 라임.
어?
라임 얘기한 게 아니었구나.
당신 건 라임 이쪽에 있지 않을까?
건라임, 라임.
근데 이거를 첫날에 살 줄은 몰랐네? 찾았나? 리을아, 오빠랑 있어봐. 시우라, 데리고 있어봐. 이모랑 있어봐. 없어?
<laughs> 잡아주려고. 앵세. 점프! 옳지. 이유리. 점프! 옳지. <laughs> 어디 맞았네. 그러면은 맛만 보고.
유리 어때?
대신 물에 들어가면 안 돼, 약속. 물에 들어가면은 바로 집으로 갈 거예요.
근데 전 안 했어.
네. 깨끗하지.
우와!
자, 하나, 둘, 셋 하면은 행복해 하는 거 알았지? 하나, 둘, 셋.
행복해.
너 왜 안 해? <laughs> 빨리. 하나, 아니, 다시 빨리. 하나, 둘, 셋. 올라가자. 너네가 행복하면 됐어.
모닝글로리. 뭐였더라? 게살볶음 같은데? 여보, 여기 또 나왔다.
더 작네, 그때보다. 야, 뭐야, 이거? 마늘 버터 맛.
어디 맛 좀 보겠어.
마늘 버터 맛 조개.
와, 여기도 호객행위가 좀 있네. 와, 근데 과일 냄새 좋다.
아, 나는 뭐.
투구게, 시우라, 투구게. 투구게야.
왜 이렇게 커다래?
응?
왜 이렇게 커?
투구게는 원래 크지. 우와. 시우라, 먹거리야, 먹거리. 여보, 여기가 seafood점이네.
어? 알았어? 하나.
어.
초코 있다, 초코.
30만 동.
30만 동이야?
아, 미안해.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게 지금 30만 동.
그러면
미안해, 미안해.
뭐 먹을 거야?
이거 여기 3만 동 아니?
시율이는?
여기 맛있어.
자, 그러면 스트로베리 하나하고 초코 3.
나
그래.
스트로베리 하나 하고.
그리고 <laughs>
아, 내가 하나로 했어? <laughs> 야, 맛있다, 이거.
응? 그렇게 처먹고 또 저걸 먹으면서 맛있다고 하니.
아, 이제 앞으로 말 안 해. 어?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안 놀릴게. 아이. 일단은 그러면은 정하자. 뭘 먹을지 정하고 해산물 먹을 거야? 나는 이제 해산물을 안 먹어도 사실 상관없어.
나도 해산물 안 먹어도 돼.
엄마랑 같이 가? 어? 들어가 봐. 오케이. 너 돈 있어?
아니, 오겠지.
아, 일로 온다고?
라면 사야지.
육개장도 있고. 야, 라면 종류 엄청 많다.
김치왕 뚜껑 있나? 이거 어디다 버려?
이거 먹을 거야?
그래도 스페셜 먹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?
스페셜? 한 개만 포장해? 아니면 두 개 포장해?
Two, two. 그러면 5만 동? <laughs> 되게 지쳤어.
Special banh mi, 특별한 조합빵. Full 토핑. 아, 토핑이 다 들어가나 봐요.
아, 일단 먹어보지 뭐.
손놀림이 좋으신데? 여기가 베트남식 서브웨이 아니야? 감사합니다. 오케이, thank you. 샀어. 아니, 내가 들려. 야시장 재밌었어요?
아니?
류리 왜 재미없었어?
아무것도 안 했잖아.
어?
아무것도 안 했잖아. 그냥 걸어다니기.
뭐 우리 거야, 우리 거야, 가야 돼.
어. Xin chào. 간다? 오케이.
왜?
그거 사막여우
그거 다 이모한테 있어. 여보, 벨트.
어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바로 벨트 안 맞는.
집이다.
갖고 갈 수 있겠어?
집이다.
올라가.
저거 마트 갖고 올라가야 돼.
집이다.
내가 갖고 올라갈게.
자,
어?
호텔입니다. 시우라, 이것만 들어줄 수 있어? 흔들면 안 되긴 해. 이거 같은데? 자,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
안녕. 휴식하고.
I see. Well,